시편 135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여 할렐루야로 마치는 찬양시입니다. 시편은 서로 비슷함을 갖고 있는데 어제 묵상한 134편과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절대 주권자로 혹은 역사의 주관자로서 부르는 이 찬양에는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아름다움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이고 그에 대한 증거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십계명 서두에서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십계명 제1에서 3계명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아름다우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거룩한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가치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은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밝고 기이한 복음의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불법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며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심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찬양을 통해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분의 손길과 마음을 따뜻하게 느낍니다. 지난 일주일간 둘째가 집에 놀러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주일 지내고 어제 떠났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행이 쉽지 않은데 용케 시간을 내었고 잘 보내다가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집을 방문한 적이 없었는데 덕분에 매일 저녁에 전담 요리사가 투입되어서 특별 식사를 준비하는 진풍경과 또 설거지 등 뒤처리 일에서 잠시 해방될 수 있는 후사를 누렸답니다. 가족과의 만남은 항상 반갑고 약간의 불편함 그리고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생활 내내 누구랑 같이 살아본 적이 거의 없어서 집안이 갑자기 북적거리면 마음까지 들떠서 차분하게 안정이 되지 않습니다. 어제 딸애는 일찍 떠났고 집사람은 일을 나갔으며 저는 집에 혼자 남아 청소를 하고 방을 다시 정리하고 나니 세상 편하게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말씀 묵상을 하려면 나 혼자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만들어야 합니다. 새벽 시간만큼 저에게 말씀 묵상하기에 좋은 기회가 없답니다. 비몽사몽간에 몸과 마음을 깨워 말씀 앞에 서게 된 것은 새벽에 단잠을 누리는 즐거움만큼이나 나의 영혼의 울림 시간이 되었답니다. 꾸준한 신앙생활은 나를 단순한 삶으로 만들고 또한 새벽형 인간으로 바꾸어 놨습니다. 삶에서 점점 세상은 안 보이고 주만 바라보게 되었답니다. 매일의 말씀 묵상을 통해 나의 신앙생활의 길이 올바른가를 항상 점검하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연초부터 터진 코로나 때문에 2020년은 시작부터가 삐끗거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 7월부터는 간신히 조금씩 풀리는 듯 싶은데 계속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듯 합니다. 이번 사태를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하는가를 계속 묵상하게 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이 세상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흘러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교회를 통한 예배가 힘들었으며 또한 모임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교회의 기능과 역할이 이렇게 도전받을 때가 있었을까 하는 무방비 상태에서 신앙을 지키고 유지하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되었답니다. 교회 출석의 의미와 뜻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씀을 통해 흐르고 예배와 기도를 통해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교회는 이 영적 그릇의 역할을 감당하는 방주로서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온 새 시대를 적극적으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35편 속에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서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삶에서 찬양하며 기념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오늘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